쉽고 간편한 창문형 에어컨 비교. 여름에 더위를 시원하게 가는 에어컨 추천 콘텐츠. 캐리어 1등급 인버터 창문형 에어컨 AAWC-0061YAWSD는 자가 설치가 가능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제품의 품질은 1등급으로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고 전기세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. 제조국과 인증사항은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소비자 상담 전화번호도 기재되어 있어 사후 관리가 용이합니다. 창문형 디자인으로 설치 공간을 최소화하면서도 강력한 냉방 성능을 제공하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더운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신일 창문형 에어컨 SMA-C 7000DM은 약 5평의 공간에 적합한 소형 제품으로 소비 전력은 600W로 경제적입니다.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으며 2년 무상 AS가 제공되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KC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으로 설치가 다소 복잡할 수 있으나 유튜브 영상을 참고하면 도움이 됩니다. 강력한 냉방 성능으로 여름철 시원함을 느낄 수 있으며 소음은 다소 있지만 취침 모드를 활용하면 불편함이 줄어듭니다. 전체적으로 가성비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TCL 15제곱미터 창문형 에어컨 TAC07CWA/DBP_upgraded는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소비 전력 710W로 에너지 효율이 뛰어난 1등급 제품으로 15제곱미터 면적을 손쉽게 냉난방할 수 있습니다. 쾌속 냉방 기능이 있어 여름철 더위를 신속하게 해소해주며 2년 품질 보증으로 안정성 또한 확보했습니다. 설치가 간편해 사용자 편리성을 높였고 소음도 적어 쾌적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겨울철에는 손쉽게 해체하여 보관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이 제품은 여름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